아뜨거 날씨 아우 뜨거라 날씨 진짜 덥네 아 뜨거워, 아유, 뜨거워. 아 뜨거라 덥지? 수박. p e r s 수박 e r Super, s u p e 먹 Super, s u p e 을 Sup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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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u 는사람 Super, s 는 p e r s u 들 e r Super, 이 u p e r 왜 이쁘냐? 어린이들은 <laughs> 조금만 알았어. 어린이들은 어른. 알았어. 어린이들은 조금만 어른. 알았어. 어른들은 큰 거! 오케이. 자, 이제 스파크를 잡으세요. 두 번째가 두 번째인데. 어흐흐 어, 엄마게 제일 큰거 같은데. 아 어, 예. 자, 남김없이 자, 다, 다, 다 먹어야 요, 돼. 요거 하얀색 보일 때까지 먹어야 되는 거야. 시작. <웃음> <웃음>

민주의 민 민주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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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주 민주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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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주 민주의 민주 민주의 민주 어, 미는 수도 돼? 음. 해하기가안까 진짜 돈도 없는데 을못 써. 내가 너무 겁을 먹었 비싼 거사 쓰면 회하는말이어 나는 들 <laughs> 이것 풀렸어? 어떻게 나 <골고루> <웃음> 야, <웃음> 야, <말이야. 웃음> 그래서 이번에 진 사람 누구? 민주, 우리 진사랑한번더 뽑아볼까? 어. 혼자 가자. 혼자 하면 너무 심. 운데 좋아, 좋아! 좋아! 오케이, 추가하준비 민주, 네가 이번에 <laughs> 1등하면 <laughs> 빼줄게. 아, 그래서한더 <laughs> 하는 거야? 1등하면 빼줄게. 그래, 한번더 하면. 나 이제 안 봐준다. 너 화면에 나오잖아. 이쁘게 먹어야지. <laughs> 어, 이쁘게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야위에도 벌써 먹고 있어 반치 아! 반치 <목소리> 말도 안에 먹고 원Lee begun to eat with 잘 t r a I d o n 안 know. I 이 o n t know. 어 don't know. I 야 o n t know. I don't know. I d o 여기 이리 있어. 어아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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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어. 아빠, <laughs> 아, <빨라이도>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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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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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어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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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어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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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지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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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빠아 이거는 아빠랑 누나랑 벌칙이야 우리 어. 야 그거 나눠 쓰라고 그러는거야 아 혼내았으면 게야 너도 엄마 안 안아줘? 아 수박 도많 없다 아빠 내가 이번에 또 이기면 <laughs> 이번에 이기면 응어 일찍 가죠 벌칙 탄첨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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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주 배 튀어나온 거 봐! 미르도 빨야너 예술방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냐? 엄마 아빠도 먹었잖아! 야 네, 야, 엄마 아빠 먹는 거랑 똑같이 먹었잖아 니네 자 쌤이 진 사람 누구? 저요 이제 벌칙이 얼음먹기 였잖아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아까 수업먹기 진 사람에게 얼을 넣어서 넣고 싶은어 어, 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넣고 싶은만큼 넣어주지 민누야난미비 얼음은 어린이 알지? 조금만 넣어줘 조금만한 얼음 미가 아빠한테 조금만 넣어준대 아빠는 이렇게 큰 얼음. 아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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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비 준비 준참잘 생겼네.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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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비뭐비 준비 준비 거? 비 준비 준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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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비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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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 어머, 워고마 세게 고아고아고고 열어게이만거 큰걸로 아빠 이만해 아빠 이만 큰걸로 고 큰걸로 이어볼게나못아 이만큼 까지아 해봐 오른 어디갔어? 민수 어른어 너무 크다 <목소리> <목소리> 이제 한국이십니까? 한국! 한국이다 한국! 한국. 너도 한 개만 먹어라딱한 개만 먹어 딱한 개만 한 개만 먹어 아한 한 개만, 개만, 아, 개만 더 먹어 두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거 같지? 지니야 두 개까지 아한 개까지 아아 엄마도 두 개만 더줘 다시 빨리 두개 하나 두 개만 더뭐 줘야지 두 개야? 그럼 아, 세개 먹어 뭐. 세 개까지 할수 있어 세 개까지 할수 있어 오오네개들어가겠는 어, 민희야! 너도한 어... 개만 눌러봐아 어? 어? 아, 그 짱구을게 그냥! 이거 엉덩엄 <laughs> 봐봐! 엉덩이 봐 <laughs> 아들아 최대한 몇 개까지 잘할수 있는지 한번 해봐! 뭐라고? 뭐뭐 어, 어, 어. <laughs> 뭐야? 뭐? <laughs>